또 1승 챙겨드려야지, 또. 이테란은 뭐가 안 좋냐면, 그니까 후반 가면은 오히려 캐리하기 좋은데, 이 초중반에 우리 입구가 막힘으로써 팀원이 죽는 경우가 좀 생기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초반에 엘프를 못 가다 보니까, 그, 좀 이제 전적이 안 좋은 분들, 뭐 17승, 6 0 f 패 이런 분들은 투칼라, 3칼라 막기가 힘들어서, 토스 한 번, 캐리 한번 가고, 다음 판 테랑 갑시다. 주종이요 저는 토스 유저입니다 노노노 오케이 오케이. 노노 커널 랠리. 커널 랠리? 아 커널 타고 바로 그 어택 가는거 말씀하시는거죠? 쉬프트키! 마우스 아 저글링 12마리 클릭해서 마우스 우클릭으로 커널 클릭한 다음에 쉬프트 누른 상태로 내가 공격을 하고자 하는 곳을 클릭을 하시면은 얘가 타고 이동해서 그곳으로 공격을 갑니다 그래서 쉬프트키를 사용을 하는거예요 오, 야 우리 웰컴투 미네리, 우리 또 7,500원 응원 우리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두번 감사해요. 와, 우리 형님이 아 잠깐만, 이거 무슨 일이야? 투게이트 투가스인데 게이트 심시티가 또 삐딱이 심시티를 가네. 아, 우리 형님이 17승 61패인가 본데? 클 났다, 이거 질러 찌르기 막을 수 있나? 이거 드라곤 미드야? 오 마이 갓 11형님 질러 찍으면서 드라곤 가셔요 어, 찌르기 조심하시고요 이거 내가 찔러줘야 상대의 후타를 못치르기 때문에 이거 찔러주자, 상대 여기 한시 질러 한 마리 형님한테 갑니다. 두 마리가요. 형, 형, 잘 막아낼 수 있을까? 어, 어. 야두 마리까지 괜찮아요. 한시두 마리 잡았어. 두 마리 잡혔어? 두 마리까지 괜찮아. 하하하하하. <laughs> <laughs> 오우 나칼라야 우리 오랜 그래도 같이 잘워주네 <laughs> <laughs> 야, 형, 근데 심시티 이거 무슨 일이야? 어, 오늘 첫 판에 배틀로 다운 시키더니 이번에는 또 심시티로 다운 시키네 우리 형님. 어, 아 쉽지 않다, 진짜 쉽지 않다. 이거 토사안 했으면 이거 어쩔 뻔했어, 이거 이번 판에 이러고 나왔어. 오케이, 저거이다. 아빠가 한번 가서 우리 저거랑 상대랑 격차 한번 걸리자. 와우, 나이스 이등 이러면상대랑 우리랑 서드라차이좀나겠는걸

저거 형잘커 우리 그게 우리 저거 형 희망이다. 저거 형그 나쁘지 않다 심지. 형님 형님 1 1 형님 넥 주변에 캐논 지으셔요. 다크 올 수도 있어요. 말은 또잘 들어. 못해도 소통만 되면 괜찮아, 진짜로. 팀플이다 보니까. 소통만 내면 돼, 소통만. 다크나우. 깨겠다. 나이. 이깼어 일로 시간 로어시로와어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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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형나 헤프워 주는 거야? 아, 오케이, 땡큐. <목소리> <목소리>

견제를 또. 팀원 다크 악한을 보내주고. 이제 견제 오니까. 와우, 형님. 진짜 따봉이다. <laughs> 아, 멋져, 멋져. 어, 멋쟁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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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이거, 심스틱, 감상하다가, 이거, 클랩 뻔 했네. 우리 형도 그럼 한번 더, 맞짱! 일단 나부터 방어해야겠지. 11룡 <laughs> <laughs> 미안형 내가 먹어 버렸어. 형프로브 한번더 먹을까? 한번더 먹자. 오우. 다크 간다. 1 1 0 전부 내가 일단 대비는 해 놓을게. 김진준님 충분서 섭후한 감사합니다. 와, 고기 그니까 편해졌다. 아, 우리 진준님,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그래픽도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됐습니다 아어형 <laughs> 어, 일단 한대 템플러 어, 얌얌 템플러 얌얌 프로브 프로브~~~ 우와오오오오 오 형, 같이 콜라보 가자. 나도 합류할게, 형. 우리 같이 호흡 맞추자. 11시 형. 나옥저브 지금 뽑고 있긴 한데 와 11층 신났다 11층 신났다 기분 좋아? 우리 형님 간만에 느껴보는 승리인가 11층 형, 오 기분 좋아? 오케이 우리 형님 소리질러 11시 소리질러 오케이 드라마 끝 굿, 굿. 우리 형님 끝와 뭐야 최형 가기 전에 어떻게든 견제를 한번이라도 해보겠다는 의지가 보이네 견을 계속 끌어오네 본진 당하고 있으면서도 우리 형님 사실 안당해죽는게 아니라 못 봤는데 <laughs> 캐논이 잡아준 거야. <laughs> 나도 못 보고 있었어. 5시 컨트롤 한다고. 11시 형님, 빨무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초보? 어어어 굿굿. 열심히 해요. 슈퍼15 만원 감사합니다 15 minutes! 15 m i n u 15 minutes! 15 m i n 아 t e s 15 minutes! 2 m i n 형님 유튜브 보 셔요？스쿨 도 죽여 버려 나중 에, 이 인피 션 검색 하고 놀러오 세요. 형님 신라면 느끼 자. 일단 근데 별말 없는 거 보니까 우리 11시험 우리 모르나 봐. <laughs> 우리 모르는 거 <것> 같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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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면 알고 있는 걸 수도. <laughs> 아 11시험.. 와 우리 팀 APM 8.. 9시금또 무슨 일이야. 아니 9시금 힌트 좋았는데? APM이 80일이었어? 제가 해보면 11시 형이 양호했던 걸지도,